어, 여러분, 열흘 전에 에스엔에스상에 지구촌을 뜨겁게 달군 핫 뉴스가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게 뭐냐면 비티에스가 돌아왔다는 겁니다. 비티에스 멤버가 일곱 명인데요. 그중에 네 명이 군대를 갔다가 지난 유월 십일에 알엠과 비 두 사람이 전역하고 그 다음 십일일에 이 지민과 정국이 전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비티에스가 이제 멤버가 새로 꾸려졌다는 소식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는 그저 그런데요. 그들이 춘천에서, 연천에서 제대하고 나올 때 수천 명이 밤을 새고 기다렸다가 그들을 맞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팬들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을 했느냐면, 그들이 돌아온다는 사실만으로 숨 쉴 이유가 생겼어요. 어둡던 인생이 다시 밝아졌어요. 여러분, 일본이 우리하고 가깝지도 않고 뭐 좀 그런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일본 도쿄 타워에 비티에스의 전역을 축하하는 노란색 조명등이 밝혀지고 세계 곳곳 스크린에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선상에 비티에스 is back이라는 이 해시, 해시태그가 세계 일 위를 오르는 거예요. 온 천지의 젊은이들 세계에 비티에스가 돌아왔다 난리를 피웁니다. 이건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절망에서 소망으로 반전되는, 그러면서 그들은 말하기 이제 세계 평화가 왔다. 온난화도 끝났다. 아주 뭐 지상천국이 이루어지는 같이 이야기를 해요. 실제로 그런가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렇게 열광을 해요. 자, 그런데 진짜 우리가 열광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담이 범죄하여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죽음에 빠져버린 이 땅, 이 세상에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아담의 피로 된 것이 아니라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죄 없이 오셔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시고 대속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이제 믿음으로 영생의 길을 얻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사건으로 십자가 부활로 끝내시고 승천 뒤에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물론 그전에도 성령님이 여전히 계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령님이 주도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 시대를 이사야 삼십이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보시죠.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의 길로 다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될 뿐 아니라 그 아름다운 밭이 숲으로 되도록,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사막에 숲이 되도록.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절망을 소망으로 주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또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씨씨씨 김준곤 목사님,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자. 민족 복음화를 그렇게 소원하면서 힘차게 외쳤다. 그러면서 대학생 삼십만 명이 복음화되어가지고 그들이 아주 복음 전선에 나가 뛰게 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자, 한번 따라합시다. 내 가족, 내 친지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우리가 사는 세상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자. 이런 소망을 좀 가지고 살면 좋겠어요. 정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광야가 꽃이 피고 화초가 피고 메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듯이 내 삶에 이 생명수가 흘러넘친다면 이제는 이 생명의 빛을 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하나님은 갈급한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메마른 영혼에게 이 생명의 회복을 주시고 그 자손과 후손에 이어지도록 영원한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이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 고난받으시고 떠난다는 게 슬펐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반대로 역설적으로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다. 내 할 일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죄값을 치르시고 생명의 길을 쫙 카펫을 깔아놨는데 이제는 이 길을 가게 할 역사하는 그 성령님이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여러분 각 심령에 임할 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할 수가 없는데 성령의 감동 감화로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가 되신 거예요. 이것을 믿을 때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크리스찬 할 때 크라이스트 뒤에 I A N을 붙입니다. I A N, 그 사람이란 말이죠. 이걸 보통 그죠? 젊은 사람들이 해석하기를 I A N은 I am nothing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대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살아 역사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보여줘야 돼요. 그리스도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곧 예수님으로 충만한 것이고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고, 성령 충만의 특징은 뭐 이상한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그 삶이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프 메신저, 생활이 메시지가 되고 별처럼 빛나는 증인, star witness 같은 그런 삶을 살 때에 이야, 저 사람 참, 저 사람 때문에 예수 믿어야 되겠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어, 프랭클린 박사라는 분이 일본 섬에서 선교를 할 때 어느 날 그날 하루 종일 일하고 너무 몸이 지쳐서 피곤한 가운데 있는데 다른 섬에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선교사님, 이 섬에도 좀 우리를 만나 주십시오. 그랬더니 내가 오늘은 너무 지쳐서 갈 수가 없어요. 이제 예수 믿은 이 귀한 사람을 내가 성경책을 주어서 보내겠습니다. 성경책을 갖다 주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은 그 사람들에게 성경을 갖다 줄 수 없습니다. 성경은 박사님이나 저와 같은 사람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그 섬 사람들은 아직도 박사님, 당신을 읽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몰라요. 성경을 몰라요. 읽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그 예수 믿는 사람이 성경을 보여줘야 된다 이거예요. 성자가 누구냐? 예수님 닮은 사람이 성자입니다. 자, 그래서 그 프랭클린 박사가 그게 그 뇌리에 계속 떠나지 않아서 그 섬으로 가서 나타나기만 해도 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더라는 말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편지예요. 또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거예요. 퍼퓸 뿜어낼 때 그리스도의 향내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어둠에 빛이 되고 부패한 세상에 마디는 세상에 소금이 되고 또 이 불안과 혼돈 가운데 이 땅에 피스메이커, 화평케 하는 자가 될 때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고, 자, 크리스찬은 공동체에게 그 사람이 탁 갈 때에 그 분위기가 밝아지고 웃음꽃이 피도록 해야 돼요. 근데 이상하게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갔는데 오히려 어두워지고 적막강산이 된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크리스찬의 사명을 바로 깨닫고 살아요. 오늘 빌립보서는 특별히 사도 바울이 비두니아 지방, 그 소아 지방으로 전도하러 다니다가 예수의 영, 성령이 허락하지 않고 마게도냐 환상을 보면서 밀어가지고 원치도 않게 마게도냐로 갔어요. 거기에서 이제 처음 만난 개신, 개종자가 루디아라는 자주장사, 포목점 주인이었어요. 이분이 귀한 분이었어요. 그분이 문을 열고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되면서 유럽에 첫 번 세워진 빌립보 교회가 됩니다. 그 교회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물질만으로 아니라 마음으로, 사람으로 계속 꾸준히 그를 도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빌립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축복하면서 두 가지 기도를 드렸어요. 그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사랑이 더욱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랑이 온전하게 성숙하게 되도록, 그래서 지혜와 지식의 총명함을 가지고 절제와 분별력을 가지고 이 사랑을 해도 꾸준하고 성숙하게 할 수 있도록, 이게 온전함을 이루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성령의 의의 열매를 맺어 풍성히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이 결국은 사랑의 열매, 생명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했다. 이런 축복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원받은 성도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이라는 것은 그냥 감성적인 것이 아니라 논리가 있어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본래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확실하게 담당하시고 대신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 대속의 죽으심을 믿고 그 다음에 용서받은 자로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습니다. 이제는 복음에 합당한 생각만이 아니라 가슴을 가지고 생활을 해야 돼요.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 복음에 합당한 생활의 열매가 바로 사랑과 이해와 관용 이런 거예요. 뭐 따지고 교리적인 신학적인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이 들어갈 때 메마른 광야에 화초가 피겨 말랐던 시냇물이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라 광야의 화초가 광야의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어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니. 이 복음이 흘러갈 때 메마른 곳이 시냇물이 흐르고 말랐던 곳에 광야에 화초가 피고 숲이 되고 풍성함이 있고 그런 삶을, 이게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 자, 그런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십칠 절입니다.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하는 생활을 하라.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라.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하되 무엇을 협력하느냐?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 힘을 쓰되 복음을 위하여. 복음의 중심은 주님입니다. 주님의 나라입니다. 주님의 생명입니다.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게 뭐예요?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하나 된 사랑의 공동체. 그게 교회예요. 교회가 곧 가정이요. 내가 교회예요. 성령으로 하나 된 주님과 하나 되고 우리 공동체가 다 하나가 되어서 참 아름다운 그런 즐거운 천국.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보아라 즐거운 스위트홈을 이룬다. 그게 가정이에요. 서로 돌아보고 서로 덮어주고 서로 용기를 주고 서로 아파하고 서로 같이 기뻐하고. 그런데요, 사탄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각자 도생하라 그럽니다. 부부 각자 알아서 살아. 부모 자식 남이야. 각자 사는 거야. 흩어버립니다. 갈라버립니다. 모닥불이 떨어지는 순간에 불 꺼져버립니다. 불 꺼뜨려버립니다. 소멸시켜버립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모아줍니다. 하나 되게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그 씨에스 루이스의 그 사탄의 편지에 열여덟 챕터에 보면 십팔 장 거기에 보면 이 이야기가 나와요. 마귀의 특징이 요 각자 도생으로 멸망시키게 하는 거예요. 알아서 각자 살아야 돼. 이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죽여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서로 돌아봐야 돼. 소식이 없으면 궁금해서 찾아가고. 그 노인 아파트에 출입이 없어서 문을 두드리니까 죽어 있잖아요. 그 어떻게 된 거예요? 그 매일 교제가 없으니까 죽은 줄도 모르잖아요. 심지어 자식도 몰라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끈끈하게 연결이 돼요. 한마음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사랑으로 돌아보는 그런 일을 열심히 협력하고, 두 번째가 이십팔 절 말씀. 어떤 고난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생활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이십팔 절 다 같이 보시죠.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유를 듣고자 하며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다 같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요, 이게 미련하게 보이고 그냥 두려움 속에서 멸망에 그냥 늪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으면 이제 영적 전투에서 사실은 길가밭에 떨어진 씨는 씨도 안 맥히고 열매도 없잖아요. 돌짝밭은 잠깐 뿌리가 내림을 타다가 뜨거운 볕에 타버리듯이 환난이 오니까 그냥 끝나는 거예요. 가시덤불 꽤 들어갔는데 가시덤불에 죄의 유혹과 세상의 환난에 미혹에 빠져가지고 한 열매도 못 맺는 이런 성도 되지 말고 거듭나서 새 생명으로 태어난 심령이 됐으면 이제는 옥토밭이 되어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자랄 때 온실의 꽃 가지고 안 됩니다. 들꽃까지 바깥에 나가서 영적인 싸움에서도 담대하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이 중심 바로 딱 잡고 기초를 하나님과 말씀에 굳건하게 세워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세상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그들을 두려워해야 돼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에 이 믿음의 선진들을 가르쳐서 뭐라고 했어요? 다 같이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나는 약한데, 자, 이 종이는 한없이 약합니다. 그런데 이 종이가 세멘트 벽에 탁 붙는 순간에 강도가 종이 강도가 아니라 세멘트 강도로 바뀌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약한데 내가 주님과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연합이 되고 그 말씀에 확신을 가지고 살면 아무것도 우리가 시험에 패배하지 않도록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너희가 시험 당할 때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 허락지 아니하시고 또 못할 것을 피할 길을 주셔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실패하지 않도록 하신다는 이런 말씀 딱 붙잡고 있으면 얼마든지 이기는데, 이런 말씀이 없으니까 그냥 술렁술렁 흔들거리고 그리고 꽉 넘어지고 이러면 안 돼요. 자, 히브리 십일 장을 뭐라 그래요? 믿음장이라 그러죠. 그 믿음장에 보면 믿음의 담대한 선진들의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자, 그것을 요약을 해서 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다 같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오고, 또 믿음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잠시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고, 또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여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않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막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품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고 구차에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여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습니다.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 또 믿음의 사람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면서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담대하게 복음에 합당하게 승리 생활을 하더라 이거예요. 이런 삶이 돼야 되지 않느냐. 복음을 위해 협력할 뿐 아니라 고난이 닥칠 때 이걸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그 감당만 하면 끝입니까? 고생 끝에 뭐가 있어요? 히브리 십일 장 사십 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다고 해요. 예. 세상에서 오복은 수부귀 강령, 호종명, 잘 죽는 게 복이라 그러는데 그게 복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영생복락, 진짜 예비된 그걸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삼십 절 말씀, 이십구 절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복음의 진보를 이루는 생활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다 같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이제 복음에 협력할 뿐 아니라 고난도 감당하고 그러면서 복음의 진보를 이루어야 된다 이거예요. 십이 절에도 보면 빌립보 일 장 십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투옥을 했을 때 전도를 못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법정에서 복음을 변호하면서 시위대 가라 법정 고위관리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믿었습니다. 당신들도 나와 같이 이 복음을 믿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들을 전도하는 기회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형제들아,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네, 사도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실제로 살았는데 그가 감옥에서도 결국 갇혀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전진을 하더라 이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자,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나는 어떤가? 내가 정말 예수 믿는 크리스찬인가? 크리스찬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자존심 상하면, 조금 손해볼 것 같으면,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울 것 같으면, 아이고 관도 관도. 그래가지고 무슨 신앙생활에 승리생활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거 아닙니다. 자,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다 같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다 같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바로 받은 자답게, 나는 죄인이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 그리고 다시 사셔서 성령님을 통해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이제는 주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셔 내가 이제는 복음을 위해 함께 협력하는 자가 되고, 이런 생활할 때 때로 반대 공격이 와도 끄떡하지 않고 하나님과 약속 믿고 감당할 뿐 아니라 복음의 진전을 이루면서 복음의 확장을 해나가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반짝반짝 밝히는 그런 별처럼 빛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